일단은 뭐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부럽습니다. 중국도, 아, 중국이 아니지. 일본도 부럽고, 그리고 대만도 부럽고, 체코도 부럽고, WBC가 뭐 세계 야구인들, 세계 야구팬들의 축제인데 우리만 초대 못 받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우리만 초대를 받지 못하고, 그러니까 입구에서 컷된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나만 그런가, 여러분들? 뭔가 좀 재미있는 파티가 열리고 있어. 그냥 막 난리가 났어, 막. 응? 안에서는 막 시끄럽고, 막 음악 소리 나오고, 막 다들 안에서 뭐 이렇게 막 재밌게 노는 것 같은데, 우리만 그냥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밖에서 그냥 뭐 어떻게 안 될까? 뭐, 아, 저 되게 재밌겠을 것 같다. 아, 나도 들어가고 싶다. 이런 느낌 저만 듭니까, <laughs> 여러분들? 입구에서 컷당했어. 아, 그래, 그렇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약간 그런 감정이야. 예. 아, 그리고 못 들어갔어. 옆에 보니까는 중국이 옆에 있네. 네. 중국하고, 근데 중국은 어차피 뭐 약간 들어갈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. 우리는 당연히 초대됐다고 막 쫙 멋있겠다고 옷도 깔아 막 이렇게 입고 막 정장 입고 막 명품샵 가서 막 명품 막 옷 입고 막 가방 들고 막 헤어도 하고, 헤어도 했어요. 네, 헤어도 하고 뭐 메이크업도 하고 쫙, 예, 아, 한번 오늘 재밌게 한번 달려보자 하고 딱 왔는데 못 들어갔어. 근데 중국도 못 들어가고 있네. 근데 중국은 원래부터 들어가기 어려웠어. 초대를 받았나? 뭐 약간 그런 상황이었어. 근데 뭐 안에서는 야, 체코 쟤네들은 저기 왜 있냐? 쟤네도 초대받았어? 아니 근데 왜 우리 못 들어가지? 예. 대만도 들어갔네. 예. 일본은 뭐 파티 호스트니까 뭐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. 약간 그런 느낌이야, 여러분들. 예. 어떡하지? 집에 가야 되나? <laughs> 민망하기도 하고. 예. 다들 오늘 뭐 이번 파티에 한국이 와서 우리가 와서 좀 뭐 쇼도 하고, 예, 좀 멋있는 모습을, 예, 보여줄 줄 알았는데, 예, 플로어를 장식할, 뭔가 장악을 할 줄 알았는데 플로어는커녕 그냥 입구에서 컷당하는 듯한 느낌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약간 그런 느낌. 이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, 오늘 여러분들. 네. 어떤가요, 여러분들? 제 말이 뭐 이게 일리가 있나요? 이 비유가 맞나요, 여러분들? 예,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고 그런 감정입니다, 여러분들. 네, 하여튼 뭐 어떡하겠어. 우리가 못해서 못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거는 남 탓할 뭐 이유도 없고 뭐 그래요. 우리가 못해서 못 들어간 거야. 예. 뭐 뭔가 뭐 불공평해서 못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실력이 안 돼서 들어가지 못했다. 예. 그리고 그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